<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로 삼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그리고 이십오 장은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에 대해 계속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오 장의 시작은 신랑을 기다리는 열 명의 신부의 친구 이야기로 시작했습니다. 열 명의 신부 친구의 이야기와 오늘 본문 달란트 비유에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인을 섬길 책임이 있음을 강조합니다. 두 번째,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한 자에게는 심판이 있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들이 너무나도 잘 아는 달란트 비유입니다. 주인은 여행을 떠나기 전에 세 명의 종에게 그들의 수용 능력에 따라 달란트를 맡기게 됩니다. 한 사람에게는 오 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마지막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기게 되고 떠납니다. 그리고 주인은 먼 타국 여행을 마치고 돌아와 그들에게 맡긴 달란트를 요구하시고 그에 맞는 상급과 심판을 하시는 내용입니다. 달란트 비유에 들어가기에 앞서 두 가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인의 심판은 상대평가가 아닙니다. 남들하고 비교해서 평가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주인이 하는 평가는 절대 평가입니다. 누가 더 많이 받고 누가 더 많이 벌고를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인이 직접 판단하여 기준이 되어 상급 또는 심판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주인의 뜻을 파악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왠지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너무 적게 받았다라고 때로는 불공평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한 달란트는 보통 금의 무게 단위입니다. 시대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한 달란트의 무게는 삼십 킬로그램에서 사십오 킬로그램이 됩니다. 그럼 지금 현 시세로 일 킬로그램의 금에 해당하는 금액은 약 팔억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팔억 곱하기 삼십 킬로그램은 이백사십억 원이 됩니다. 누군가 여러분들을 신뢰하고 이백사십억 원을 맡겼다라면 그것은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달란트 비유의 두 가지 중요한 핵심을 나누자면 첫 번째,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입니다. 판단은 주인이 합니다. 그래서 주인의 뜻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한 달란트는 절대로 작은 단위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나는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잘 파악하고 그 뜻에 맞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스스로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종의 능력에 따라 주어진 달란트입니다. 두 번째는 종들의 결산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십사 절서부터 십팔 절까지 종의 능력에 따라 주어진 달란트입니다. 열처녀 비유에 등장한 신랑처럼 십사 절에 달란트 비유에서도 주인 또한 타국으로 멀리 떠납니다. 그리고 그의 종들에게 자기의 소유를 맡기게 됩니다. 십오 절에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것은 그들의 재능대로 달란트를 맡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재능은 종들이 감당할 수 있는 물질의 수용 능력에 따라 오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맡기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이 모든 것은 주인의 것입니다. 주인이 임시로 맡겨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인의 판단 또는 주권 하에 그들이 감당할 수 있는 엄청난 재물을 받게 됩니다. 그만큼 주인은 그 종들을 신뢰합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모두 동일하게 받은 달란트를 두 배로 늘립니다. 하지만 십팔 절에 한 달란트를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땅 아래 감추어 둡니다. 여기에서 땅에 돈을 묻는 것은 흔히 그 당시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 당시는 은행도 없었고 지금의 집처럼 잔금 참치가 있었던 시절도 아닙니다. 그래서 한 달란트 받은 자가 땅에 그 돈을 묻은 것은 그 당시에 어찌 보면 흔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종의 능력에 따라 주어진 달란트를 받고 두 사람은 두 배로 늘리고 한 사람은 그것을 땅에 묻게 됩니다. 두 번째 부분은 종들의 결산입니다. 십구 절서부터 삼십 절입니다. 십구 절에 주인이 오랜 타국 여행을 마치고 돌아와 종들과 결산을 합니다. 이십 절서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 둘 다 두 배로 늘린 사실을 주인에게 알립니다. 그러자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에 주인은 각각 둘에게 동일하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기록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한 달란트를 땅에 묻은 종이 됩니다. 이십사 절서부터 이십팔 절에 그 종이 왜 땅에 그 돈을 묻게 되었는지를 설명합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의 고백에는 그의 문제점을 드러냅니다. 그는 주인을 오해하였습니다. 오해하여도 단단히 오해하였습니다. 주인을 악한 기업 사장쯤으로 여긴 것입니다. 돈만을 밝히는 그런 자로 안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주인을 두려워하여 돈을 땅에 묻어 다시 돌려드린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주인은 이십육 절서부터 이십팔 절에 그를 오해한 종에게 악하고 게으른 종으로 판단을 합니다. 주인이 화가 난 것은 주인의 뜻을 알지 못한 그의 모습을 책망하는 것입니다. 주인의 관심은 그 종이 얼마나 최선을 다했느냐입니다. 주인은 그 종에게 관심이 있었던 것이지 돈에 관심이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돈에 관심이 있었더라면 그것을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자들에게 주어서 이자를 받게 했을 것이다 라고 주인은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팔 절에 그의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종들과의 결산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종들은 특별한 종들입니다. 일반 종들이 아닙니다. 주인이 신뢰한 종들입니다. 그래서 거금 달란트를 각각 맡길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인은 처음부터 돈에 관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종들 자체에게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얼마나 벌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노력했느냐를 확인하십니다. 그래서 오 달란트를 번 자도 두 달란트를 번 자도 동일하게 인정하시고 상급을 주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집중해야 하는 자는 바로 본인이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 다시 돌려드린 자입니다. 그는 그가 받은 달란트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주인은 그를 심판한 것입니다.
달란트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입니다. 실질적인 물질이 되기도 하고 재능이 되기도 하고 우리의 건강이 되기도 하고 우리에게 남아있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심판을 받은 종은 주인과 여러 해 동안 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인을 전혀 알지 못한 자입니다. 주인과 관계가 없었던 자입니다. 그래서 주인의 뜻을 깨닫지 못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머리로는 하나님의 뜻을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삶을 실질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럴지라도 다시 한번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해 세 가지로 정리해 봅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 땅에서 받은 모든 것은 나의 것이 아닙니다. 물질, 재능, 건강, 시간, 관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두 번째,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결산하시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그 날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것을 성취했나가 아니라 얼마나 최선을 다해 이 땅에서 살았는지를 확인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에게 주어진 시간, 건강, 물질, 재능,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쁨으로 사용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세상의 실패를 두려워하여 아둥바둥 사는 자가 아닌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며 이 땅에 지혜 있는 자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